동서식품은 자사가 제조, 유통하는 스타벅스 RTD 제품의 누적 판매량이 십억 개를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액으로 환산하면 누적으로 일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동서식품은 이천오 년 스타벅스와 커피 음료의 제조, 판매, 공급 관련 계약을 체결하고 스타벅스 커피 음료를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서식품은 스타벅스 RTD 누적 판매량 십억 개 달성을 기념해 오는 팔월 유월 마이스타 마일리지 이벤트를 비롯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벤트는 스타벅스 알티디를 사랑해준 소비자들에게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 매년 실시하는 프로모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누적 회원수 백사십구만 명을 달성하는 등 소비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동서식품 관계자는 앞으로도 소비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다양한 신제품을 선보여 언제 어디서나 고품질의 커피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